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안면거상 수술 후 시작부터 퇴원까지 모습이라는 동영상으로 제가 소개해드렸던 영국에서 오신 분인데요. 한국에 있는 친구가 영국에 있는 친구에게 관심이 있어 하니까 그러면 설재윤 성형외과 유튜브를 한번 보라고 해서 그걸 한번 보게 돼가지고 저에 대해서 굉장히 신뢰감을 가지셔서 아마 오셨던 환자로 저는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제가 한 수술 후에 퇴원할 때 모습, 이걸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다시 영국으로 출국하기 전에 그 모습을 제가 오늘 사진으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수술 후 한 3주 정도만 돼도 이렇게 외국에서 오셨어도 가시는데 별 불편함이 없는 얼굴 모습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특히 이렇게 회복이 좀 더 빠르려면 수술하기 전에 얼굴에 그 전에 필러를 넣었다든가 또는 지방을 넣었다든가 이런 것이 없을수록 수술 후에 회복은 굉장히 빠릅니다. 수술 후에 회복이 빠르다는 것은 결국 무슨 뜻이냐면은 얼굴에서 순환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방 이식이라든가 필러 이런 걸 넣게 되면 얼굴에서 이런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쪽에 뭉치고 붓기가 적게 빠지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푸석한 느낌이 좀 더 오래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는 수술하고 퇴원할 때 모습으로 소개해드렸고, 오늘은 이제 출국하시기 전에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수술하기 전에 얼굴 모습을 보면은요, 이렇게 처음에는 여기에 입꼬리 주변에 이렇게 marionette line 쪽에서 깊은 선이 있었는데 많이 없어지셨죠? 그리고 이제 이런 곳에 생겨있는 이런 주름도 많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마에서도 이런 모습이 많이 훨씬 개선된 걸 볼 수 있고요. 특히 목에서 이렇게 세로 주름이라든가 옆으로 이렇게 생겨있는 깊은 주름이 이렇게 말끔하니 많이 없어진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옆모습으로 봤을 때 이런 줄의 모습이 여기는 좀 더 뚜렷했는데 여기는 없고 말끔해지셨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데 marionette line 이런 쪽에가 많이 없어지셨죠. 그런데 항상 안면 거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목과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랫부분의 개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결국은 이쪽과 이쪽에 얼굴이 처진 그런 현상이나 주름이나 세로 주름 이런 것들은 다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수직 방향, 중력 방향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해결이 된다는 것은 위쪽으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 줘야 되는 것이죠. 일부에서는 거상을 할 때 여기서 이쪽으로 귀 쪽으로 당기는데 저는 귀 쪽으로 당기는 양은 별로 많지 않아요. 항상 얼굴은 처질 때 위에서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당겨주고 귀 앞쪽으로는 약간 당겨서 약간 펴주듯이 하는 정도만 당겨주게 됩니다. 너무 귀 앞쪽으로 당기게 되면 이 귀 앞쪽에서 흉터가 너무 크게 생기고 자칫하게 되면 잘못하게 되면 귀도 칼귀가 될 수가 있어요. 또 반대방에서 봤을 때도 이게 보면 이렇게 깊은 주름이 이쪽에는 좀 이렇게 살아있지만 이쪽에는 말끔히 많이 좋아지고요. 이 목도 많이 이렇게 좋아진 걸 알 수 있고요. 좀 더 물론 이마나 이런 얼굴에서도 많이 좋아진 걸 알 수가 있죠. 그다음에 밑에서 얼굴을 봤을 때도 이렇게 목에서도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이런 메리어트 라인도 많이 좋아진 걸 알 수 있고요. 좀 더 근접 촬영을 했을 때 이런 목에서 이런 주름 이런 것이 많이 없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에 깊은 이런 메리어트 라인도 많이 해결이 됐죠. 그래서 반대측을 보더라도 이렇게 이 목에서 이렇게 세로 주름이 생기거나 그 다음에 여기 목에 이렇게 다이아미터 목이 좀 두툼해지는 느낌도 이쪽에 비하면 훨씬 더 수술 후에 개선이 돼 있어요. 약간 붓기가 있어도 훨씬 더 수술 후가 갸름합니다. 그래서 거상 수술을 올바로 잘 해놓으면은 일단 목이 가늘어진다. 즉 목이 이렇게 갸름해지고 턱선도 갸름해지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처져 내려온 살들이 여기 보면 이렇게 구분되죠. 이런 살들이 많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수술 전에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따서 수술할 부위를 이렇게 보기 위해서 따서 이렇게 수술하게 되고요. 머리 닦는 준비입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냐면 수술이 막 끝났을 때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수술을 다 끝내놓고 났을 때 이렇게 다 봉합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이게 지금 쭉 이렇게 봉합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게 봉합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귀가 칼귀가 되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이 거상을 하고 나신 분들이 <clears throat> 많은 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귀가 칼귀가 됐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당길 때도 여기 이 지금 아래 목선은 이 귀 뒤를 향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과 이쪽은 턱선과 볼 쪽, 그 다음에 목선은 이쪽으로, 결국은 귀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Y자로 당겨줘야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얼굴이라는 것은 이쪽 방향에서 이쪽으로 중력 방향으로 처지는 것이지 귀에서 이쪽으로 처지는 것이 얼굴 코 방향, 입술 방향으로 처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너무 당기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이렇게 당겨 놓으면 뭐냐면 얼굴이 넙치 얼굴처럼 얼굴이 퍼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얼굴이 처지는 원리, 즉 중력 방향으로 처지는 그런 것을 반대 방향으로 당겨주기 위해서도 이렇게 위쪽으로 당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수술의 효과도 좋고, 그 다음에 귀 앞에 흉터도 별로 잘 안 남아요. 이걸 이쪽으로만, 위쪽으로는 턱선에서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위로 당기는 것이 적기 때문에 자꾸 옆으로만 당기다 보면은 귀 앞에가 흉터도 많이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도 꼭 올바른 수술이 중요한데, 그거는 수술한 의사의 수술 개념이 중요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수술하듯이 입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입과 꼬리도, 그 다음에 콧볼도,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얼굴이 옆으로 퍼진 듯이 그렇게 보이거든요. 물론 이제 제가 여기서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귀를 보면 귀 자체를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C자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스름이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줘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안면 거상은 간단하게 하는 수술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대부분 전화로 질문하실 때 물론 비용이 중요하죠. 그런데 선택할 때는 비용만을 꼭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비용이 낮다는 것은 <clears throat> 거기다가 또 어떤 경우에는 50% 할인, 20% 할인 이렇게 되는 경우는 결국은 그런 사람, 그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시는 곳이에요. 그런 병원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쭉 이제까지 수술하면서 보면 그렇게 이벤트로 하는 것처럼 또 할인으로 해서 하는 것처럼 이런 수술을 해서 저는 좋은 수술 결과를 못 봤어요. 결론으로 얘기하면 하여튼 어떤 구매하는 입장에서 생각하면 경매가로 가는 가격일수록 내가 수술 후의 결과도 결국은 경매가의 가치에 해당되는 수술의 결과다라고 생각하면 정확하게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아까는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머리를 따고, 그 다음에 수술 막 끝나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룻밤 주무시는 거예요. 저희 병원에서 하룻밤 주무실 때 무슨 뭐 피가 고이고 못 오고 막 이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는 수술이 막 끝났을 때 얼굴이거든요. 막 피가 고여서 막 뭐 그 다음날 뭐 다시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저는 이제 이렇게 수술이 다 끝나고 나면 혹시라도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이 범위 안에 쭉 여기 이 범위 안에 이 피부 여기까지 안에가 뭐가 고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도 확인할 겸 해서 이제 저희 병원에서 이제 퇴원하기 전에 하룻밤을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무시고 나서 가실 때는 이러한 모습으로 해서 가시는데, 되게 이렇게 수술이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한 사진을 보면요, 꽤 큰 수술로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수술 후에 실제로 관리는 너무 간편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집에 가시면 일주일 후에 오셔요. 그 안에 뭐 치료받으러 자주 오시지 않습니다. 일주일 후에 오셔서는 뭐냐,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런 실밥을 한 절반 이상 다 뽑는 거예요. 특히 귀 앞에 여기는 이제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거의 다 뽑고 한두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푸는 거예요. 그래, 물론 이제 7일째 집에서 오실 때는 싹 머리도 감고 빗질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병원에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마지막 가시는 날 이제 영국으로 출국하시기 전에 이제 사진인데, 아까 그 사진에 비해서 약간의 립스틱 이 정도 가벼운 화장만 해도 이렇게 얼굴이 많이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같은 사진기로 찍었는데도 아까 처음에 여기서 느낌하고 여기에서 느낌하고요. 느낌하고 여기서 느낌이 다른 이유는, 약간의 화장을 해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결국은 성형수술도 화장을 할 때 더 효과가 더 두드러지는구나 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여기는 물론 성형을 잘해서라기보다도 성형뿐만이 아니라 여기 가벼운 화장만 하셔도 이렇게 얼굴이 좀 더 많이 변한다, 느낌이 변한다, 이런 느낌을 제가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성형수술을 하면서 저는 환자분들께 굉장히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수술하면서 물론 이제 그동안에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수술의 과정은 제가 이제 배우는 옛날에 뭐 대학병원에서도 배우고 여러 가지 테크니컬로 배웠지만 나머지 그 이유는 환자들 분께 배운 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수술하고 났을 때 언제가 되니까 뭐 어떤 증상이 막 있었다, 어떤 불편함이 있었다. 그런데 어느 시기가 되니까 아, 좋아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아까 이런 수술을 해놓고 이제 퇴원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집에 가셔서 간혹 가다가는 머릿속에 뭐 피가 흐르는 것 같다, 물이 흐르는 것 같다, 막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그게 며칠 지나고 나면 그런 말씀을 안 하셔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다 제가 환자를 통해서 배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결국 내가 하는 수술에 선생님은 여러분들인 환자 여러분들이다. 그래서 그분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수술도 하고 수술 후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항상 카톡이나 아니면 문자 메시지 이런 걸로 질문도 받고 또 질문 오면 또 물어보는 말씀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듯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즉각 즉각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는데 환자와 수술은 집도 의사가 다이렉트로 직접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게끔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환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여러분들께서 배우려면 여러분들이 수술하시는 환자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모든 환자는 저는 제 핸드폰의 문자와 그 메시지로 제가 직접 답변을, 궁금증에 대한 질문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한 이후에도 항상 오늘이 일요일인데 어떻게 물어보지 이런 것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그 질문을 받았는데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서도 또 답변을 드리기 때문에 수술이 무섭다라는 생각보다는 수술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수술 후에 관리에 있어서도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무서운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